안녕하세요. 차사남TV의 차사남입니다. 오늘은 2019년 E클래스 53AMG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은 전시장에 직접 가서 실물을 보고 왔는데요. 아쉽게도 시승차가 준비되어 있지 않아서 차를 보고 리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차량의 특징을 얘기하다 보면요. 하이브리드 48V onboard 전기 시스템이 장착된 6기통 인라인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는 전기의 압축기와 배기가스 터보 과급기를 통한 지능형 충전뿐 아니라 혁신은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지체 없이 높은 토크 성능과 그리고 9단 변속기의 짧은 변속시간, 변속 시프트의 빠른 응답력을 자랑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2018년 243과 그리고 2019년 253의 차이점을 외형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넷에서는 두 번 더 굴곡을 주면서 남성적인 이미지로 더욱더 강인한 인상을 심어주고 있었습니다. 뒷모습을 보면 머플러 팁에 대해서 변화가 있었습니다. 전고와 전장 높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배기음 소리 잘 들으셨나요? 전시장에 방문해서 실제 모습을 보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형의 모습을 보면 각진 형태의 모습을 띠고 있으며 그리고 남성다운 모습이 강인해 보였습니다. 자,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어진 라인들 굴곡선을 딱 주면서 좀 더 강인한 인상을 주고 있죠. 자, 뒷부분을 보시게 되면요. 듀얼 팁과 AMG 라인 53AMG라고 딱 한이 박혀 있네요. 차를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보기에 E클래스다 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차체도 조금 더 낮아 보이고요. 휠 인치도 조금 더 커 보였습니다. E클래스 라이트와 좀 동일한가요? 라이트가 좀 비슷해 보였고요. 앞에 그릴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몬드 그릴로 되어 있네요. 마크는 멀리서 보더라도 벤츠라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고요. 자, 아랫부분도 약간 달라 보이네요. 하지만 아랫부분 같은 경우에는 뚫려 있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막혀 있습니다. 엔진의 성능보다도 외형적인 모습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앞에 전방 센서가 있고요.
자, 본넷을 좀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라인 같은 경우는 양쪽에 두 개 올라가 있고 그리고 가운데 하나에 쫙 올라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멋있어 보입니다. 이런 모습은 AMG 라인부터 적용을 시켜서 조금 더 입체적이면서 그리고 시각적으로 봤을 때 더욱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이는 그런 장점이 또 있죠. 자, 백미러 크기도 적당하고요. 앞에 바퀴 쪽을 보면 AMG 마크가 떡하니 박혀 있네요. 자, AMG 같은 경우에는 고성능 복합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갖추어져 있는데요. 환기가 잘 되어 있으면서 구멍이 뚫린 대형 브레이크 디스크로 탁월한 감속을 보장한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휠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입체적이면서 뭔가 공격적인 그런 휠인데요. 가격도 어마어마하겠죠. 자, 위에 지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지붕 같은 경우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는데 조금 더 큰 선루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를 보면 역시 벤츠의 감성이네요. 굉장히 멋있죠. 브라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가죽의 질감도 나쁘지 않았고요. 차량 가격이 약간 1억 초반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한 가격은 문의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아쉽게도 시승차가 준비되어 있지 않아서 그냥 실내 리뷰로 바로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그냥 고급스럽다, 멋있다 이런 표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실내를 앉아보니까 E클래스와 그리고 뭐 CLS, S클래스와 조금 차이점은 느끼지 못하고요. 전원을 켜니까 앞에 계기판이 기존 모델과 조금 더 다른 방식이죠. AMG다 보니까 약간 퍼포먼스적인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공조기는 E클래스부터 시작해서 별다른 차이점을 느끼지 못하고 있고요. 가죽 자체가 좋다 보니까 앉아있는 착석감이 되게 마음에 드네요. 엉덩이를 조금 더 쫙 받쳐주면서 허리를 감싸주는 부분들이 스포츠 성능을 가진 차답게 좀 잘 잡아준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조작 버튼과 그리고 핸들에 대한 질감, 그리고 핸들은 약간 D컷처럼 보였고요. paddle shift도 이렇게 큼직하게 달려 있습니다. 안전사양을 보면 핸들의 진동장치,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장치, 충돌 방지장치 뭐 이렇게 있네요. 자, 공조기라든지 편의장치를 만지는 거에 대해서는 벤츠 오너라면 손쉽게 접할 수 있도록 기존 방식과 같았습니다. 에어컨 공조기, 그리고 바람 세기, 뭐 뒤쪽에 열선, 에어컨 버튼, 그 다음에 모드, 이제 위아래 모드 설정, 아날로그 방식의 시계 이렇게 있네요.
터치를 한번 열어보면 안에 재터리와 그리고 시가재, 무선 충전 기능. 그런데 아직까지 뭐 재터리가 왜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손쉽게 터치를 할 수 있는 터치패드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주행 성능 모드를 제어할 수 있는 버튼이 여기 아래에 있습니다. M은 뭔지 모르니까 패스하고요. 자, 이것은 서스의 감쇄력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같습니다. 자, 오디오 볼륨 조절 장치, 배기의 퍼포먼스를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 그리고 auto hold, 그리고 360도 around view 이렇게 봤고요. 자, 발걸이에 있는 수납 장치는 버튼을 누르면 양쪽으로 쭉 열립니다. 자, SD 카드를 꽂을 수 있고요. 그리고 USB 단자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통풍 시트와 그리고 열선 시트 조절 장치, 그리고 시트 포지션을 맞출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전체적인 실내 디자인과 그리고 실내 마감 자체가 퀄리티가 좀 있어 보였고요. 차량의 가격이 있는 만큼 가죽 소재를 많이 쓰고 있네요. 의자도 AMG 마크가 딱 한입 박혀 있고, 뒷좌석을 한번 볼게요. 뒷좌석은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E클래스 그 바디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그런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네요. 자, 썬루프의 개방감도 훨씬 넓어 보였고요. 뒷좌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어가 좀 묵직하네요. 역시 브라운 시트야. 이게 참 볼수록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고급스러워 보이죠. 가죽 자체가 이게 나파 가죽인가? 이건 열선 시트 같은데요. 제가 차를 선택하라고 하면 가죽 소재를 아마 브라운 시트로 다음에 선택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뒷좌석에 앉아볼게요. 이건 뭐지? 예, 아무것도 아니네요. 발판도 AMG 마크가 딱 박혀있고 뒷좌석의 공간도 이 정도면 괜찮죠? 야, 이거 정말 부드럽네. 뒷좌석에서 통풍구가 나올 수 있도록 바람, 그리고 위에 옷걸이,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뒷좌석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뒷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뭐 모르고 뒤에서 쫓아왔다가 왜 이렇게 빨리 달리지 하고 AMG 마크를 딱 보는 순간, 아, 내가 잘못 걸렸구나. 그리고 쌍발 네발통.
바로 이런 소리가 들린다는 거죠. 뭐 그냥 타고 싶다. 트렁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래쪽에 버튼이 있는데 여기를 뚝 누르면 위로 열립니다. 자, 가까이서 보니까 전동 트렁크네요. 트렁크 용량도 나쁘지 않고 이 정도면 뭐 골프백도 충분히 넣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성인 남자가 누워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트렁크는 별다른 내용은 없었고요. 실을 수 있는 것은 다 실을 수 있겠네요. 여기 아래는 뭐가 있는 거야? 아이고, 별거 없네. 일단 뭐 다 했으니까 닫고 버튼 한번 누르고 닫아보도록 할게요. 오, 부드럽게 닫히네요. 자, 오늘은 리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